자, 우리 아이들의 성폭력을 예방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어떤 걸까요? 네, 좋은성을이야기하는 남자 김대군입니다. 어, 오늘은 정말 중요한 내용들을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부모님들께서는 오늘부터라도 제발 우리 아이들에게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떤 내용이냐면은 어, 성교육 중에서도 상당히 중요한 성폭력 예방 교육과 관련이 있습니다. 네, 자, 시작하기 전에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자, 우리 아이들의 성폭력을 예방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어떤 걸까요? 싫어요, 안 돼요, 하지 마세요, 도와주세요. 이걸 가르치는 걸까요? 성폭력 예방 교육에 있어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우리 아이들이 성폭력 상황에 처하지 않게 하는 겁니다. 네, 그러기 위해서는 그루밍 깨트리기를 꼭 해야 됩니다. 자, 이걸 설명드리기 전에 그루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해자가 아동과 친해지기 위해 의도적으로 행하는 모든 행동을 의미. 이러한 행동은 겉으로는 평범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가해자의 치밀한 계획하에 이루어진 행위이다. 길들이기 과정은 짧게는 몇 시간에서부터 길게는 수개월이 걸리기도 한다. 이 시간은 아동이 성폭력에 대해 말할 기회를 최소화시키도록 신뢰를 쌓는 데 쓰인다. 가해자에게 있어 아동 성폭력을 가능하게 하는 무기는 아동의 신뢰를 얻는 것이다. 길들이기 과정에서는 신체적 폭력 등은 거의 사용되지 않는다. 길들이기 과정에서 가해자들이 사용하는 전략은 다양하다. 아동과 자주 마주치기, 아동과 친구되기, 아동이 좋아하는 물건 주기, 농담하기, 마사지한다며 몸을 살피기, 옷을 입거나 목욕할 때 도와주기 등 아동과 친밀해지기 위한 다양한 행동을 한다. 심지어는 아동에게 쉽게 접근하기 위해 부모와 먼저 친밀감을 형성하기도 한다. 이렇듯 길들이기 과정에서 행해지는 다양한 행동이 성폭력으로 이어질 것이라는 것을 아동이 알아차리기는 매우 어렵다. 또한 성폭력을 할 때에도 아동에게 이건 사람들이 서로 사랑할 때 하는 행동이야 라고 말함으로써 아동이 성폭력으로 인식하지 못하도록 한다. 따라서 이러한 길들이기 과정을 깨는 것이 아동 성폭력 예방의 핵심이다. 네, 요약하자면 성범죄 가해자가 아동과 친해지기 위해 쓰는 모든 수법을 길들이기, 그루밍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그루밍엔 정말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는데 제가 그중 대표적인 거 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어, 어떤 남자가 이제 아동에게 성범죄를 하려고 계획을 했습니다. 그때는 제일 먼저 어떻게 하냐면 아이의 주변을 계속해서 맴돌아요. 음, 계속해서 맴돌면서 아이가 언제 혼자 있는지, 아이가 어떤 걸 좋아하는지 이런 것부터 파악을 합니다. 그리고 첫 번째 그루밍을 할 때는 부모님이 옆에 있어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부모님과 아이가 있을 때 지나가다가 아이를 살짝 부딪혀요. 부딪히고 아이에게 어, 미안해 라고 하고 부모님께도 어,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봤어요 라고 하고 그냥 가요.
이렇게 되면 순간 좀 기분 나쁠 수는 있지만 아 뭐지? 하고 넘어갈 거예요, 대부분. 어, 그리고 그 다음, 자, 그 다음 그루밍 할 때는 뭐 시간이 삼십 분, 한 시간 다 필요 없습니다. 십 초만 있어도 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아이가 혼자 있을 때 파악했으니까 혼자 있을 때 지나가다가 좀 더 세게 부딪혀요. 부딪히고 아이가 살짝 넘어지면 일으켜주면서 엉덩이를 털어주면서 아이고 미안해 아저씨가, 아저씨 잘못 봤네 라고 하고 정말 미안해 라고 하고 그냥 가요. 아이 입장에서는 좀 더 기분 나쁠 수는 있어요. 기분 나쁘지만 그렇게 크게 생각하지는 않을 거예요. 아 뭐지? 또 이렇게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이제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뭐 음식 같은 거, 과자나 초콜릿, 사탕, 음료 이런 게 될 수도 있고 또 카드 같은 거 이런 것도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걸 준비해서 아이 주변에 가서 되게 빨리 이야기를 해요. 어 저번에 아저씨랑 부딪혔는데 기억 안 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우리 아이들 특징이 있죠. 잘 기억이 안 나도 어른이 말하면은 어, 네 이렇게 하는 특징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이 범죄자는 어 저번에 아저씨가 부딪혔는데 미안해서 이거 가지고 왔어. 너 먹어 라고 이렇게 주게 됩니다. 만약 아이들이 어, 남들이 주는 거 먹지 말라라고 교육받은 친구들은 어, 저 괜찮아요 하겠죠. 그럼 범죄자는 그냥 가요. 알겠어 라고 하면서. 만약 아이들이 어, 잘 먹겠습니다 라고 하면 또 어, 맛있게 먹어 하고 그냥 가요. 어, 이게 근데 그루밍의 거의 끝이에요. 음. 자, 이렇게까지만 하게 되면은 이 아이와 이 범죄자는 더 이상 낯선 사람, 모르는 사람이 아니에요. 아는 사람이 돼버립니다. 자, 여기서 무서운 게 또 하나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어, 만약 뭐 음식이든 카드든 어떤 걸 줬어요. 줬는데 예를 들어 뭐 집에서 부모님들께서 이거 몸에 좋지 않으니까 먹지 마라 라고 했던 게 될 수도 있겠죠. 이런 걸 주게 되면 아이들은 되게 좋아요. 난 집에서 못 먹는 건데 이 아저씨가 챙겨줬기 때문에. 자, 무서운 게 뭐냐면 이렇게 되면 아이에게 이 범죄자는 아는 사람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좋은 사람으로까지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뭐 낯선 사람을 조심해라, 모르는 사람을 조심해라 이 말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좀 네, 자, 어쨌든 중요한 거는 성폭력 예방을 하기 위해서는 이 그루밍을 깨트리는 건데 어떻게 깨트리냐. 자, 첫 번째 방법은 어, 아이가 말을 많이 할 수 있도록 교육하시는 거예요. 음, 제가 강의할 때도 이 이야기 정말 많이 하는데 그렇게 되면 많은 부모님들께서 좀 허탈한 웃음을 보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음, 어, 자녀가 말 많으면 너무 힘들다, 피곤해진 경우가 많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음, 전 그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어, 맞다, 애들이 말 많으면 피곤할 수 있다. 하지만 내 애가 말이 많다는 건 그 자체로서 성범죄에서 멀어질 수 있다는 부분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그루밍을 하는 성범죄자들이 제일 처음에 누구를 할지 이렇게 찾게 되겠죠. 그때 처음부터 말이 많아 보이는 아이들은 그루밍 대상에서 멀어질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처음부터 말이 많아 보이기 때문에 그루밍 했다가 쉽게 중간에 탄로가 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말을 많이 할 수 있도록 꼭 교육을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누구를 만났는지 표현할 수 있도록 꼭 해주셔야 됩니다.
이건 진짜 오늘부터 꼭 하셔야 됩니다. 어, 오늘부터. 시간도 많이 걸리지 않습니다. 하루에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혹은 그 이하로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냐면 아이에게 그냥 물어보시는 거예요. 어, 아들, 딸, 오늘 누구 만났어? 뭐하고 놀았어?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자, 근데 이렇게 질문하게 되면 아이들이 한 번에 대답하는 친구들도 있지만 한 번에 대답 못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어요. 그때는 그냥 뭐라고 하시지 말고요. 어, 오늘 생각 안 나도 괜찮다. 내일 말해주면 돼. 엄마랑 아빠랑 이제 앞으로 이런 이야기 맨날 할 거야 라고 해주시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아이에게만 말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엄마 아빠가 먼저 이야기를 해줘야 됩니다. 엄마는 오늘 누구 만나서 같이 밥도 먹고 차도 마시고 했어. 아빠도 오늘 누구 만나서 밥도 먹고 차도 마시고 했어. 이걸 먼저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아이들도 좀 더 쉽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아이가 누구 만났는지 표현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또 생각을 해야 됩니다. 내가 알고 있고 나의 남편, 나의 아내가 아는 사람, 우리 가족이 아는 사람을 이야기하는지 아니면 아무리 들어도 모르는 사람을 이야기하는지 이 부분을 꼭 파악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족 중에 누구도 모르는 사람을 자꾸 언급한다. 그렇다면 아무리 바쁘더라도 아이가 언제 혼자 있는지, 십 초라도 언제 혼자 있는지 그 시간을 파악하시고 아이 옆에 딱 서 계셔야 돼요. 서 계시는 거 엄마도 괜찮고 아빠도 괜찮고 할머니, 할아버지 누구든 하시면 됩니다. 어. 자, 이렇게 되면 범죄자는 그루밍을 통해서 파악을 했어요. 아이를 언제 혼자인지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내가 파악한 시간에 옆에 보니까 엄마가 옆에 같이 있네? 그러면 뭐 범죄자는 뭐 한 번쯤 그럴 수 있지 하고 넘어갈 거예요. 근데 이게 자꾸 반복되다 보면은 어, 분명 내가 파악했는데 얘는 이때 혼자 있어야 되고 이때 어떤 걸 해야 되는데 옆에 계속해서 어른이 있네? 라고 하면서 자연스럽게 범죄에서 멀어질 수가 있게 됩니다. 이게 그루밍을 깨트리는 방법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오늘부터라도 우리 부모님들 자녀에게 누구를 만나는지 꼭 물어보는 그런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사람이니까 성교육입니다.